인간행동의 탐구와 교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거짓말은 왜 하는가? 거짓말은 왜 하는가? 인간은 거짓말이 나쁘다고 하는가? 인간들은 거짓말이 나쁘다고 하는가? 그렇다면 도대체 사람들은 왜 거짓말을 하는가? 거짓말을 통해서 얻으려는 것은 무엇인가? 사람들이 거짓말을 나쁘다고 믿으면서도 거짓말을 왜 자주 하는가? 이런 모순은 위선의 결과이지만 거짓말에는 많은 동기가 있습니다. 동기는 행동을 일으키게 하는 내적인 직접적인 요인이죠. 그 동기는 매우 다양하나 가장 일반적으로 곤경 모면, 책임 회피, 이익 획득, 좋은 인상 전달, 외관 유지, 타인 조력, 감정 절제와 통제력 확보 등이 있습니다. 거짓말의 동기에 대해서 이 회에 걸쳐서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을 기대하겠습니다. 거짓말의 동기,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이나 타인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되죠. 존경, 애정과 관심에 관한 심리적 거짓말과 금전적 이득이나 물질적 이득이 주로 해당이 됩니다. 심리적 거짓말은 자신을 보호하거나 향상하기 위해서 당황, 체면 손상이나 나쁜 모습, 비난이나 감정 손상, 걱정, 갈등, 불쾌, 신체적 처벌이나 고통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거짓말이 되죠. 자신의 사생활을 보호하려고, 더 좋은 인상을 전달하려고, 자신의 느낌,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기 위한 것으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이익을 위한 거짓말은 자신의 개인적 이익 추구, 업무의 안락과 용이, 정보 수집, 재산이나 안전보호, 신분이나 지위보호를 위한 것이죠. 또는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유리하게 하거나 보호하기 위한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 동기 유형으로는 자아지향 거짓말은 이익 획득, 처벌 회피, 곤경회피, 또 타인지향 거짓말은 곤경회피, 물질적 이득, 체면 유지 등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자아지향 거짓말. 다비드 스트래커와 기존 연구자들의 논문을 정리하면 거짓말의 동기 유형을 자아지향과 타인지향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아지향 거짓말은 이익 획득, 처벌 회피, 곤경 회피, 타인지향 거짓말은 곤경 회피, 물질적 이득과 체면 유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거짓말의 동기는 자신이 이익을 얻거나 처벌 또는 곤경을 회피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구체적으로 이익 획득을 위한 거짓말에는 물질적 이득, 손해 회피, 정신적 이득과 존경 성취 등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것이나 심리적인 것을 획득 또는 확보하기 위해서는 위험이 뒤따르게 되죠. 위험은 거짓말을 사실로 대체할 때 발생이 됩니다. 또한 처벌과 곤경을 회피하기 위해서도 위험이 수반되죠. 이처럼 수반되는 위험은 사실을 거짓말로 대체할 때 야기되기 때문에 성취와 위험은 상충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은 위험관리가 필요하게 되죠. 따라서 거짓말을 할 때는 기만 전략을 사전에 수립하는 것이 기만의 위험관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타적 거짓말에서 물질적인 것은 이익 획득, 처벌 회피, 또 사회적인 것은 존경 성취, 곤경 회피가 되죠. 이익 획득, 대가를 얻는 것이 바로 이익입니다. 거짓말은 물질적 이득을 얻기 위한 동기가 가장 많죠. 이익 획득은 거짓말을 함으로써 더 저렴한 비용으로 재산을 많이 얻거나 때로는 비용 없이도 재산을 얻을 수 있는 경우죠. 그렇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것이 종종 가치 있어 보입니다. 이익을 얻기 위한 거짓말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동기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기꾼들은 이익 획득을 위한 거짓말을 주로 많이 사용하죠. 물질적 이득. 물질적 이득 중에서 가장 간단한 이득은 타락한 정치인이나 관료들이 공공기관의 입찰 부정이나 정부 정책으로 이익을 얻거나 뇌물을 챙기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또한 기업이 제품을, 제품의 과장 광고로 고객에게 거짓말하는 경우 얻게 되는 경제적 이득이 이에 해당이 되죠. 권력과 권한이 기만과 결합되어 시장의 공정한 경제적 행위를 훼손할 때 사회는 매우 불안정하게 되어 국가나 사회 유지 근간을 붕괴할 수 있는 심각한 사회 불안이 야기될 수가 있습니다.
손해 회피. 손해 회피는 자신의 손실이나 곤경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는 행태가 해당이 됩니다. 손실이나 불편을 회피하기 위한 의도된 물질적, 사회적, 심리적 이득의 획득이나 손해 회피를 목적으로 많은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해당이 되죠. 즉, 이득을 얻기 위한 것도 있지만 손해를 회피하기 위한 것이죠. 위험을 많이 지각할수록 거짓말할 동기가 더욱 커지고 이와 같이 손해나 곤경의 기회를 감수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거짓말을 하는 자는 미래를 생각하고 가능성을 예측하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게 생각하는 것을 회피하기 위해 거짓말을 범하는 방법을 찾게 되죠. 정신적 이득. 자신의 행동이 자신의 가치와 모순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는 것처럼 얻는 것이 없는데도 해야 할 내적 이유가 있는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정신적 이득은 물질적 이득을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인지적 고통이나 스트레스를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얻는 것이 없고 그리고 모든 관계자가 손해를 보는데도 거짓말을 합니다. 또 거짓말하는 것이 손해를 본다는 것을 알면서도 다른 사람을 보복하거나 괴롭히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있죠. 주로 복수심으로 얻는 정신적 만족이 동기가 됩니다. 존경 성취. 곤경의 다른 면은 거짓말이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좋게 생각하게 할 때 찾는 특정한 이익과 다른 사람의 칭찬을 얻기 위해서이죠. 인상관리는 사회적, 낭만적, 그리고 작업 상황에서 보편적이죠. 다른 사람이 주는 인정과 보상을 얻기 위해 유능하고 성공적이라고 생각하도록 할 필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신을 좋게 보이려는 거짓말의 대표적인 사례가 이력서 뻥튀기, 즉 학위 뻥튀기, 학위 위조, 논문 위조, 논문 표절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처벌 회피. 거짓말은 종종 비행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유가 어떻든 거짓말은 다른 사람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더 큰 권력에 위치해 있을 때 거짓말을 하는 자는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타인들의 반감은 처벌받기에 충분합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일부 거짓 변명으로 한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비난합니다. 예를 들면 정부, 군대, 기업이나 단체 등에서 처벌이 두려워 부인, 은폐, 축소하는 보고가 있죠.
또 범죄자가 처벌을 줄이거나 회피하기 위해 부인하거나 축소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곤경회피. 곤경은 다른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처벌하는 것은 아니지만 비난한다고 가정하는 자해 처벌의 강력한 형태가 되죠. 곤경으로 야기되는 존경과 사회적 지위의 손실은 강력한 힘이며 사회적 지위의 영향을 감소하기 위해 거짓말하게 됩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자신의 발언이나 행동이 문제가 되면 의도가 아니라고 부인하거나 사실을 왜곡, 축소합니다. 국민을 상대로 하는 실책이나 범죄 부인, 축소, 왜곡이나 은폐는 큰 범죄로 지탄을 받을 만합니다. 오늘은 자아지향 거짓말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타인지향 거짓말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